우선 원장님, 인터넷에 더와이즈 마취 안 아팠다, 뭐 치료 안 아팠다 이런 리뷰가 정말 많아요.
네. 그래요?
네, <laughs> 진짜 안 아픈 게 가능한 건가요?
<laughs> 마취를 이제 저희가 어떻게 하면 아프지 않게 할까에 대해서 예전부터 좀 고민도 많이 하고 연구도 많이 해서 지금은 그 더와이즈만의 어떤 마취 프로토콜이 좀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프로토콜대로 마취를 하면 환자분들 거의 아파하지 않으시고 굉장히 이제 편안해 하세요. 저희들이 이제 마취에 관한 그런 다양한 장비들을 좀 구비를 해서 필요한 상황마다 이제 그걸 적절하게 사용하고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 원장님들이 최대한 안 아프게 하려는 그런 진심이 환자분들 좀 전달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취 프로토콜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네네네. 우리가 이제 마취를 안 아프게 하려면 환자분들이 어떨 때 마취를 아파하는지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바늘이 잇몸을 뚫고 들어갈 때 환자분들이 좀 통증을 느끼세요. 처음에 젤 형태의 도포 마취나 아니면 가글 마취를 통해서 바늘이 들어가는 잇몸 부위에 처음으로 1차적으로 마취를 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제 우리 마취액이 체온과 좀 차이가 나게 되면 그 차이 때문에 또 우리 몸의 통증으로 느끼시거든요. 그래서 그 마취액의 온도를 체온과 똑같이 맞추는 그 앰플 워머라는 이제 기계가 있습니다. 온도를 적절하게 세팅을 해놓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에 그 마취액이 들어갈 때 얼마나 세게 들어가느냐. 갑자기 이제 세게 들어가면 압력이 커지니까 환자분들이 또 아파하세요. 그래서 속도를 일정하게 조절해주는 디지털로 된 그 저통 마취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저통 마취를 통해서 천천히 마취를 하면 전혀 이제 환자분들이 아파하지 않으시고, 물론 저희가 이제 최대한 아프지 않게끔 하려고 하더라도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진짜 하나도 느낌이 없었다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이제 조금 따끔거렸다, 어떤 분들은 조금 이제 아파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최선을 다해서 환자분들한테 좀 편안하게 진료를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환자분들이 이전에 치과 치료를 할 때 마취를 많이 했는데도 마취가 잘 안 됐다, 또는 또 그런 말씀하세요. 나는 이제 마취가 잘 안 되는 체질이다. 나는 이제 치과 치료가 너무 어렵다, 이런 말씀하고 많이 오시거든요. 근데
뭐 실제로 그런 체질이 있어요? 마취가 잘 안 되는 체질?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왜 그런지 좀 생각을 해보면, 이 선생님들이 마취를 잘 못했다고 저는 생각하고 싶진 않고, 우리가 치아 염증이 굉장히 크면 그 염증이 뼈에 이제 퍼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아무리 마취를 잘 하더라도 이 마취액이 그 염증 부위까지 퍼지지 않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굉장히 아파하시죠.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저희들이 뼛속 내에 직접 이제 마취를 하는 골수강내 마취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제 그 마취기를 사용하면 환자분들이 이제 저는 마취가 안 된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이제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죠. 그런 경우라도 이제 충분히 마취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골수강내 마취기까지 사용하면 환자분들이 치료 후에도 전혀 통증을 느끼지 않고 편안하게 치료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원장님, 장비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네네, 그쵸.
비싸지 않나요?
<laughs> 장비할 때 투자하는 거는 비용을 아끼면 안 됩니다. <laughs> 그래야지 좀 편안한 상태에서 환자분들 진료할 수 있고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좀 대처가 가능하거든요. 저희 병원은 장비를 투자하는데 비용을 전혀 아끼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공포증이 굉장히 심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아무리 제가 설명을 하더라도 아예 이제 입도 못 벌리시고 그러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제 수면 마취를 좀 설명드리고 이제 한숨 주무신 상태에서 치과 치료를 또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장님, 수면 마취에 대해서 살짝 이야기해 주셨는데 어떤 분들에게 수면 마취 필요한 건가요?
네네네네. 공포증이 굉장히 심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생각보다. 어렸을 때부터 어떤 안 좋은 기억 때문에 트라우마가 생기셔서 치과 치료를 계속 미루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이제 굉장히 권장이 되고, 또 우리 전체 임플란트, 그러니까 임플란트 개수가 많은 환자분들, 또는 이제 한 번에 사랑니를 좀 많이 빼고 싶어 하신다거나 치료할 것이 이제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제 한 번에 자면서 이제 치료를 하기도 하고, 간혹 가다가 이 구역 반사가 좀 심하신 분들, 또는 좀 지적 장애가 있으시다든지 좀 입을 잘 못 벌리신다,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수면 마취 하에 좀 이제 편하게 진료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수면 마취 안전한 건가요?
아, 예, 안전하죠. 예전부터 이제 수면 마취는 좀 많이 이제 해왔기 때문에 수면 마취는 충분히 검증이 되는 술식이고요. 우리가 이제 간혹 매스컴에서 좀 사고가 나고 이런 걸 볼 수가 있는데, 그거는 용량 조절에 좀 실패를 했다든지, 아니면 이제 수면 마취하는 도중에 환자를 좀 면밀하게 모니터링을 하지 않았다든지, 그런 경우에 좀 사고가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적절한 용량을 사용하고 이제 어떤 전문 인력이 주의 깊게 모니터링을 한 상태에서 진행하면 충분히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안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치과 치료에 사용되는 그 수면 약물이 저희는 이제 벤조다이아제핀 계통의 미다졸람이라든지 아니면 레미마졸람 이런 걸 사용하는데, 그 약제의 가장 큰 장점이 길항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차하면은 환자를 바로 깨울 수 있는 그 약제가 있다는 거거든요. 우리가 면밀히 이제 관찰을 하다가 환자 호흡이 떨어지면 약물을 주입하면 환자가 깨기 때문에 또 충분히 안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원장님, 위나 대장내시경 할 때도 수면 마취를 하잖아요.
네네. 네네.
그거랑 치과 수면 마취 다른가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뭐 수면 마취라고 하는 것이 그 약물 자체 때문에 이제 뭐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 크게 뭐 완전히 재우는 걸 우리가 전신 마취라고 하면 한 절반 정도 재우는 게 이제 수면 마취 또는 진정 수면 요법이라고 하잖아요. 이제 그 정도 쓰는 약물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메디컬에서는 주로 뭐 미다졸람이라든지 아니면 프로포폴, 뭐 케타민 뭐 이런 것들을 혼용해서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단독으로 사용하거나 뭐 그런 식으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치과에서는 뭐 경우에 따라서 이제 조금씩 쓸 수 있지만 저희 병원에서는 주로 벤조다이아제핀 계통의 미다졸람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최근 저희가 쓰는 레미마졸람이라는 약제가 있거든요. 이 약물의 특징은 프로포폴이랑 다르게 처음에 이제 발현될 때까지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그리고 나중에 깰 때도 환자분들이 조금 늦게 깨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가장 큰 장점은 길항제가 아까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유사시에 우리가 환자를 깨울 수 있는 어떤 무기가 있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중간에 뭐 기억 상실까지 이제 일으키는 효과도 있고, 그래서 약물이 굉장히 이제 안전하고요. 그다음에 요즘 제가 이제 쓰고 있는 레미마졸람이라는 약제는 어떻게 보면 미다졸람과 프로포폴의 장점을 약간 섞은 느낌이에요. 발현도 굉장히 빠르고 환자분들이 깰 때도 잘 깨고, 그리고 뭐 기억 상실 효과에 길항제까지 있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레미마졸람이라는 약제를 요즘 쓰고 있는데 굉장히 안전하게 이제 편안하게 치과 치료를 수면 치료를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원장님, 프로포폴 이야기 해주셨는데 치과에서는 프로포폴 왜 사용 안 하는 거예요?
네네네. 프로포폴 그 얘기를 하려면 어떤 그 약물의 특징에 대해서 조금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프로포폴 약물은 우리가 예전에 이제 뭐 우유주사라 그래서 연예인들 사이에서도 좀 문제를 일으키고 했었죠. 근데 프로포폴의 가장 큰 장점이 쉽게 환자분들이 잠이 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발현 시간이 굉장히 짧거든요. 그러니까 약물을 주면은 바로 환자분들이 주무시는, 그리고 조금 있다가 이제 약물을 중단하면 깨는 시간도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푹 자고 일어났다. 그래서 굉장히 개운함을 느끼시고, 그것 때문에 이게 우리 좀 불안 증상이 있으신 뭐 연예인들이나 좀 사람들이 프로포폴을 맞고 나면 개운해서 계속 중독되고 이제 그런 게 그런 것들인데, 근데 프로포폴의 가장 큰 단점이 너무 이제 잘 자다 보니까 우리 호흡하는 근육까지 이제 잠을 잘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호흡이 억제되는 그런 이제 현상들이 좀 나타나서 간혹 이제 사고들이 나요. 그래서 우리 프로포폴은 예전에 이제 미국에 있을 때 뭐 대부분 수면 마취를 미다졸람으로 했는데, 프로포폴 이제 사용하는 걸 보면 이거는 좀 위험할 수 있겠다, 치과에서는 적합하지 않구나 라고 이제 옛날에 많이 느꼈었는데, 그래서 프로포폴을 치과 수면 마취에는 거의 사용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치과 수면 마취 하는 곳들이 사실 되게 많잖아요. 근데 더와이즈 치과병원만의 수면 마취 차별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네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수면 마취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안전이거든요. 그래서 환자분들을 굉장히 모니터링을 좀 주의 깊게 해야 되고, 그 대학병원 출신의 마취과 전담 간호사가 상주해 있습니다. 그래서 수면 마취 할 때 굉장히 주의 깊게 환자분들 그 vital sign을 체크를 하고 있고 모니터링을 잘 하고 있고요. 저랑 이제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용량도 조절하고 그렇게 하고 끝까지 이제 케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직도 치과 치료 통증 때문에 무서워서 망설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네. 이제 통증 때문에 무서워서 망설이시는 분들이 마취가 그냥 막연히 아플까봐 무서우신 분들이 있고, 이전에 뭐 마취가 잘 안 됐던 그런 경험 때문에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아프지 않게 마취하는 방법, 그리고 마취가 안 됐을 때 더 깊게 하는 방법도 있고, 그리고 이것도 안 되면 이제 수면 마취하는 방법이 있죠. 그래서 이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가 이제 그런 말 있잖아요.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네, 뭐 이런 이제 우스갯소리가 있는데, 걱정하면 해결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용기를 내셔가지고 치과 오셔서 좀 상담을 받으시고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원장님, 치과 치료.
좀 아프죠.
<laughs>
<laughs> 무섭습니다, 솔직히. 좀 무섭고, 근데 이제 안 아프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걸 좀 잘 부탁드리고 이제 그렇게 하죠. <laughs>